강물은 조용히 흐릅니다. 막지 않아도 떠밀지 않아도 스스로 길을 내며 앞으로 나아가죠. 우리 삶도 그렇습니다. 억지로 붙잡지 않고 지나가는 대로 두면 그 흐름 안에서 평화가 찾아옵니다. 고해의 물결을 건너고 싶다면 머물지 말고 애쓰지도 마십시오. 머물려 하면 가라앉고 애쓰면 휘말릴 뿐입니다. 살다 보면 지치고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불안하고 미래가 두려워 마음을 붙잡고 애쓰게 되지요. 그럴 땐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고요히 쉬는 법을 배우십시오. 슬퍼할 것도 걱정할 것도 없습니다. 지금의 괴로움도 곧